호하, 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메틴입니다. 일단 메틴이 피씨게임으로 있다가 이번에 모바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한번 스크린샷 보면서 어떤 게임인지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디 클래식 엠엠오알피지 메틴 파멸의 서곡, 원작을 뛰어넘자 뭐 이런 감성으로 나온 것 같고요. 뭐 일러스트가 보여서 수집형인가? 근데 게임을 보면은 리니지 like로 예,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게임 스샷은 아니겠죠? 아, 피씨 버전! 이십 년 전에 피씨 버전이 이랬다, 이런 느낌 아닐까. 네, 아무튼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버는 샤론이랑 루도 이렇게 있는 것 같거든요. 사람이 제일 많아 보이는 샤론 일 서버, 여기 한번 가볼게요. 어우, 야, 카툰 그래픽으로다가 센트 있고요, 엘프 있고 좋은데요? 네, 그림체 자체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성, 아, 좀 갭 차이가 심한데요? <laughs> 엘프, 엘프 있고요. 센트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드워프로 가볼게요. 드워프를 껴주는 게임이 많지가 않아요. 어, 인간이나 엘프는 좀 흔한 편인데 드워프는 많지는 않으니까 이걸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깨어났군요. 여긴 어디지? 그리고 넌 누구야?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당신은 아주 특별한 존재예요.
여기서 벌써 완성도 차이가 느껴지는 게 이 똑같은 씬을 보는데도 음량 차이가 좀 심하죠? 예, 완성도가 조금 떨어진다.
아무것도 기억나질 않아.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그래픽 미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환상적인 그래픽. 야, 의도한 거 아닐까요? 어, 예, 의도, <laughs> 의도한 그래픽이겠죠?
음?
아, 길드 가입이 벌써 있습니다. 길드가 세 가지가 있대요. 저스타이, 마나루아, 트라이앵글.
메틴에 맞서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어?
저스타이는 물리전투가 특화되어 있어요.
물리전투.
마나루아에서는 다양한 마법을 배울 수 있답니다.
마나루아. 누가 봐도 마나. 전직 개념인가봐요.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은 자연의 힘을 사용한답니다.
자연의 조화. 부드럽고 강력한 마법. 약간은 드루이드 그런 감성 아닐까요? 일단은 저는 트라이앵글, 자연의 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하나씩 하면 된다네.
아, 스킬이 열렸거든요, 지금? Fireball 되어 있고, Fire Arrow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laughs> 아, 이런. <laughs> 오, 조금 특이한 시스템이 있어요. 마법을 쓰니까 밑에 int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 쓰는 게 올라가는 개념인가 봐요. 이런 거 조금 특이하긴 하죠. 일단 스킬 자체는 오? 꽤 됩니다. 트라이앵글 길드, 저스타이, 마나루아 이렇게 있을 때 아, 스킬은 많아요. 그래도 근본에 피씨게임이 있어서 이런 거는 좀 많은 것 같고요. 영리 길드, 낚시, 채광, 채집 있고요. 종교도 있습니다. 아, 서브. util 쪽은 종교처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꽤 많아요. 아, 근데 스킬이 <laughs> 이 종교는 스킬이 하나밖에 없어요. 폴리스 길드는 휘장밖에 없는 길드인가? 이런 거 조금 아쉽죠. 그 네 개씩은 맞춰줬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어요.
어, 어떡하지? 저 괜찮으세요? 이게 다...
아, 일단은 고양 <laughs> 퀘스트가 고양이가 시끄럽다고 고양이를 잡아달래요. 미치겠구만. 아, 펫 시스템이 열렸거든요. 본 고렘, 화이트 드라코리치, 크림슨 데스미스트 이런 식으로 뭐 애들 클릭해도 뭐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요대로 봐야 될 것 같고요. R, S, A, B, C, D까지 있습니다. 일단 와, R 등급에 <laughs> R 등급에 곰이 있어요. 곰. 어, 요런 느낌. 네, 일단 옵션을 보면은 경험치 시작하는 게 있네. 그죠? R 등급 제일 높아 보이는데 스킬 경험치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런 게 있고, 딜 하는 것도 있죠. 추가 마공, 마법 공격력 이런 거 있고. 그럼 근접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추가 공격력 이런 식으로 추가 물리공. 뭐 일단 애들이 뭐 가까이서 볼 수도 없으니까 뭐 어떻게 생겼는지는 구경 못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날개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속, 브이피 최대량, 뭐 극대화, 치명타 이런 식으로 조금 옵션들 붙어 있고요. 이것도 등급은 똑같고, 아 그리고 변신도 있습니다. 와, 명중이 삼천이백이 올라요. 아찔한 수준이고 수치 자체가 조금 높나 봐요. 어, 그런 느낌이고, 집정관, 화신, 짐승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아, 이거는 같은 등급인데 그냥 차이가 나버리네. 그죠? 스펙 차이가 납니다. R 뽑고도 기분 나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S도 차이가 나죠. 그냥 부가 옵션이 없어요. 그냥 부가 옵션 뭐 어쩌고 누구는 무슨 스킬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깡 스탯으로 구분이 돼 있고, 아, 수집도 있어요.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수집, 영웅 수집 있고 일반 수집 있고. 아, 근데 보니까 특이하네. <laughs> A등급 이상은 그냥 영웅 수집, 네, 스물세 마리 이렇게 되고요.
이제 B 이하가 일반 등급 수집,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높은 것 뽑았다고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수집에서는 똑같다. 알 등급 하나, <laughs> 영웅 등급 하나, 수집 올라가는 거 똑같습니다. 좀 특이하네. 와, 화려한 거 봐. <gasps> 이 날개 뽕이 좀 있네요. 보니까 날개 없는 사람, 여기 빨간 날개, 여기 빛나는 사람, 동날개도 있고. 상점을 조금 보죠. 상점. 상점 보면 초보자 패키지가 있습니다. 장비 딱 입고 하라고. 예, C등급 어, 가지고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방어구 세트도 다 주거든요. 그래서 만 이천 원 딱 깔끔하게 세팅돼 있고, 초보자 패키지 이도 있고요. 레벨별로. 아, 이건 그거네. 그냥 돈으로 사는 거네. 게임 돈으로 사는 게 있고, 옆에 골드, 이게 유료 재화인 것 같습니다. 소환권 step up, 아, step up 있어야죠. 예? 린나라면 step up 있어야죠. 끝까지 사면은 뭐 확정 이런 건 없나 봐요. 예, 뽑기권 계속 주는 거고. 아, 네, 소환 패키지를 봤을 때 뭐 등급 확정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월간에 있나? 어, 월간도 잘 돼 있네요. <laughs> 월간, 월간은 삼만 삼천 원. 네, 아, 아니야. 십만 구천 원 있습니다. 삼만 삼천 원 통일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하나만 삼 점 삼이고 나머지는 다 십만 구천 원. 아, 이렇게 삼 점 삼 통일하는 것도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있고요. 아, <laughs> 소환 패키지가 step up이었습니다. 아, 딴 거는 뭐 두 번 이런 식이고, 이건 step up이라서 삼, 삼, 오, 십만 구천 원, 십만 구천 원. 끝. 어, 하나 더 있어요? 아, 골드. 여긴 골드로 하는 거고. 네, 소환 이렇게 있고요. 날개 뽑기 있고, 펫 뽑기 있고. 요즘엔 트렌드가 뽑기를 두 개 정도만 팔고 시작하거든요. 어, 근데 아니다. 세 개가 근본이다. 네, 세 개로 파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재화는 십만 구천 원에 오천사백오십 정도 주네요. 아, 근데 이 숫자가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현금의 이십분의 일. 그럼 금화를 봤을 때 이십 배를 곱하면 되겠죠. 어, 패키지 봐서 이거 삼천, 아, 육만 원이구나. 이렇게 계산이 편하게 돼 있다. 아, 그리고 유료학세도 있습니다. 유료학세 있어야지, 있어야지. 유료학세 딱 있고요. 아, 강화할 때마다 뭐 뭐가 오르는가 그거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은 팔찌 라인 있고 귀걸이 라인 있고 이렇게 유료 재화로 팔고 있습니다. 아, 길드 말고도 종교 길드도 선택을 할 수 있나 봐요. 아까 종교 길드를 살짝 봤었죠. 종교 길드 교체는 삼 일이 걸린다. 한번 바꾸면은 삼 일 후에 또 바꿀 수 있고요.
계속 바꾸면서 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아, 스킬 보이네. 그래, 이게 맞지. 그죠? 그냥 안 보고 고를 순 없잖아요. 뭔지는 알고 해야 되니까. 또 설정이 이런 게 있습니다. 폴리스 대 마피아. 네, 이 세계관에도 마피아가 있어요. 경험치랑 재화, 아이템 드랍률이 올라간다. 근데 사망했을 때 무료 복구랑 엘크 복구가 제한될 수 있고 폴리스 길드로부터 공격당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어요. 폴리스가 더 웃겨요. 폴리스, <laughs> 폴리스 길드의 혜택은 마피아 길드원이나 카오에게 추가 데미지. 완전히 저격용이다. 요거는 파밍이라도 가능한데 폴리스는 마피아 죽여야지. 요런 차원으로 되어 있고요. 웬만하면 거의 다 마피아로 가지 않을까요? 음, 혜택이 좋으니까. 와, in dark. 밤이나 우천시에 데미지 상승. 요런 것도 재밌죠. 에이치피 회복력 있고요. 엠피 회복력 있고 방어력 있고. 저는 마피아로 가볼게요. 마피아로 가보죠. 마피아. 아, 비주얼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로 가죠. 아, 마피아 유아이 선택해라. 길드 초이스다. <laughs> 완성도가 있어요.
이제 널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야.
예, 완성도 좋습니다. 아까 우편을 보니까 뽑기권이 있습니다. 뽑아봐야죠. 변신 뽑기. 이거 먼저 가보죠. 변신 십일 회. 만약에 A등급이 나온다. 기분이 좋겠죠. 오, 뽑기 이펙트. 역시 사냥터 소리. 구분이 안 돼요. 분리가 안 된다. 오, 느낌 있는데요, 그래도? 뭐 어떻게. 어, 기다리면 돼요. 오케이. 아, 뭐야. 아. 네, 일단은 파랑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 대박 아닙니까? 자, 초록색 먼저 하고. 아, 눈뽕이 조금 있어요. 자, 여기가 중요하죠? 더 높은 것도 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파란색. 아, 파란색까지 일단. 어둠의 감시자. 완전 새까맣고. 날개도 한번 봅시다. 설마 똑같다고? 그러면 안 돼요. 이펙트를 다르게 해야죠. 그래, 뽑기가 다른데. 어? 돈 내는 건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한번 날개를 좀 껴볼까요? 아, 날개. <laughs> 아니, 등급이 낮긴 한데, 아, 너무 조그만 거 아니에요? 보이지도 않아. 발톱이에요, 거의. 변신 보죠, 변신. 변신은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어둠의 감시자. 스펙은 이게 좋은데, 이걸로 변신. 아, 요렇게. <laughs> 잠깐만요. 이게 그거네. 몰래 때리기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그림자인지 유전지 구분이 안 될 지경. 와. <laughs> 좋았습니다. 이렇게 떠있고, 일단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변신할 때 주문서를 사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아닌가 봐요. 네, 그냥 변환 변한 거고, 일단 변신은 그래도 어, 스펙 좋은 걸로 가겠습니다. 아, 이 사람 룩 좀 보세요. 오크에다가 하트꽃 날개, 천사 날개 달고 있고, 어쩔 수 없어요. 스펙 따라 가야 되니까 룩은 박살이 났습니다. 네, 고를 수가 있더라고. 다행히. 야, 또 그런 기능이 있어요. 여기서 외형은 안 보이게가 됩니다. 그래서 내 드워프로도 활동 가능. 이거는 되게 잘 돼 있죠. 비록 캐릭터 생성할 때 커마 하나 없고 카메라 확대 없고 캐릭터 얼굴 볼 수 있는 여지가 아예 없지만 그래도 기능을 넣어놨다는 거. 이게 없는 게임도 많거든요. 이거는 되게 어, 잘 해놨다. 음, 기본적인 거 잘 챙겨놨다. 아주 칭찬을 하고 싶고요. 날개도 외형을 넣고 빼고 할 수 있어요. 와, 그러니까 외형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임이에요. 커마는 없지만 캐릭터 확대는 없지만 날개를 이걸 끼고 외형은 이걸 낄 수 있어요? 허! 갓게임이네. 야, 아, 이걸 할까 말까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걸 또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 룩을 맞추는 재미가 있네. 그죠? 네, 이렇게 하고 재미는 찾기 나름이죠. 아, 펫 확정권 줬었네요. 이것도 해보자. 이펙트 뽑기 이펙트 똑같습니다. 날개, 변신, 펫 똑같아요. 아, 지금 거래소도 열렸거든요. 거래소도 한번 보죠. 거래소에 어, 싹 다 십 원인데 희귀가 하나 있어요. 희귀 만 이렇게 있고, 지팡이는 네, 희귀가 없고. 아, 희귀가, 와, 활은 삼만이에요? 와, 스펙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지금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지 템이 되게 귀한 상황인가 봐요. 네, 희귀만 해도 대단하다. 이런 느낌. 활 하나, 검 하나 이렇게 있고요. 어, 목록도 없네. 하나밖에 없네. 헉, 뭐야? <laughs> 아니, 십칠 강이 있습니다? 이건 몇 강이야? 아, 이건 노강이고. 희귀만 껴도 지금 랭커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느낌일 것 같죠? 아, 그리고 공성전이 있거든요? 이거 기대 가득합니다. 누르면은 보시죠.
Coming soon. 아, 골드 삼만 구천육백이십이 쌓여있다. 이거 공성력 지금 오픈은 안 됐지만 골드는 계속 쌓인다는 거예요, 이거. 아까 이십 배 하면 된다고 그랬죠? 지금 사만이면은 이십 배 하면 얼마예요? 팔십만 원이 쌓여있다는 거. 네, 팔십만 원. 공성세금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지금. 아, 그리고 수집도 있어요. 되게 특이하게 돼 있다, 여기는. 그죠? 강화가 필요 없나 봐요. 어, 그건 또 좋지 않아요? 해볼까? 등록. 이렇게 하면은, 아, 야, 저는 이거는 좀 좋은 것 같다. 수집이라는 게 강화 없이도 한 번만 먹어도 수집 가능하다. 요거는 어, 되게 좀 마음 편한 부분이긴 하죠. 그 이게 수집이지. 그리고 이게 컬렉션이죠. 꼭 강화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 나 그거 어, 있지 있지. 어, 먹어봤지. 딱 그 정도면은 되게 부담 없지 않나. 또 이런 거는 또 라이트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 딱 강화를 안 해도 뭐 이렇게 편하게 돼 있죠. 되게 특이하다. 그죠? 웬만하면 강화는 거의 다 하는데 이런 거는 어, 고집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이렇게 가자. 강화까지 넣지 말자. 복잡하게 하지 말자. 이렇게 독자적인 노선을 걷고 있습니다. 몇 강까지 되는 거죠? 장비 관리, 강화. 일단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까지는 기본인 것 같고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까지가 max치구나. 여기 있네. 강화 실패하더라도 그냥 유지. 터지진 않아요. 그리고 십칠 이상부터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십칠, 이십구는 유지, 하락, 파괴도. 그러면은 이십일까지는 어떻게든 가겠다. 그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이부터 이십육까지는 비밀. 네. 뭐야, 왜 없을까요? <laughs> 비밀이에요. 어, 어떻게 돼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직접 해보자. 이런 약간 궁금해할 때 해보니까 이렇게 비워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던전이 있거든요. 삼십 레벨이 돼야 또 갈 수 있으니까 요거 던전까지는 한번 열어보죠. 자, 지금 사냥을 돌려놨더니 삼십 레벨이 됐습니다. 그래서 던전이 열렸고요. 그래서 보면은 오전 다섯 시 초기화 세 개, 한 시간짜리 세 개, 데일리로 도는 게 세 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특수를 보면은 파괴의 성전 있고요. 시련의 사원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요것도 데일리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요거까지 챙긴다고 하면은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하루에 돌아야 되는 게 한 시간짜리 네 개가 있습니다. 네 시간은 돌아줘야 된다. 그럼 약간 부담이 있는 편이죠. 숙제에는 부담이 있는 편이고, 그리고 던전을 들어가려고 그랬더니만 이런 게 있습니다. 최대 스탯이 오십은 돼야 된다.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올라갈수록 스탯을 기준으로 입장이 되고요. 스탯은 사냥을 하면은 계속 올라가죠. 요 경험치 느낌으로 제 아래에 있는데 요렇게 칠십팔 점 칠팔 쓰다 보면 올라갑니다. 스킬 더 자주 쓰게 스킬 두 개 넣어줬고요. 하나 보면은 파 <laughs> 이제 하나 보면은 fireball이 있고 fire power가 있습니다. 확실히 세죠? 참 이런 게 참 이 스킬 배웠을 때 아, 또 짜릿함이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일반적으로 한 사백 뜨다가 떨구면 오백육십 이런 식으로 뜨니까 이것도 배우는 맛이 있다. 일단은 일반 던전 못 가니까 뒤에 거 한번 가보죠. 파괴의 성전. 하루 두 번 보스를 잡을 수 있다. 와, 오만 들어갈 때 오만 냅니다. 오만. 돈으로 들어가는구나. 이거 약간 못 돌 텐데? 돈 날릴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 것이 마음이 불안합니다. 어, 세잖아. 벌써 세잖아. 생긴 거 봐요. 어? 와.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와! 아, 이렇게 어, 녹아버렸고요. 경험치는 덱스가 까였습니다. 시련도 한번 가보죠. 시련. 주요 전리품은 버프. 보상으로 버프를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최대치로 올려놓고 버프 가져가는 느낌. 버프 보상은 다섯 시 초기야. 웨이브가 꽤 많으니까 초반에는 할만하겠죠 아마? 할만해 할만해. 어... 어디? 와, 이백구십구 웨이브까지 있대요. 스겜이라 좋네 약간. 버프 먹자. 버프 먹을 거 먹고요. 이게 보시면은 포션 먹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 어, 포션 쿨이 긴 편이어서 한번 달기 시작하면 어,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깐추롤. 그치 그치 그치? 하나 남았을 때 포션 타임. 미쳤다. 이렇게까지? <laughs> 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한다고? 어, 포션 먹는 거 약간 이펙트 귀여운데요? 물방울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게 너무 잘 보여. 자, 십오까지 이제 가데론 나옵니다. 가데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네, 가데론.
입니다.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돌려, 돌려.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이스. <laughs> 이걸 컨을 하네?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벨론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오까지만 하고 나가보죠 한번. 아, 이렇게 됩니다. 에이치피에 추가 피해, 엘크 획득량, 이런 식으로 딱 십오까지 깔끔하게 했죠. 이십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나중에 막 이백, 그래, 아, 삼백 웨이브까지도 있으니까 와, 그럼 나중에 고이면은 딱 하루 오전 다섯 시 되자마자 웨이브 삼백, 삼백까지 올라가야 돼요. <laughs> 아무튼 삼백까지 올라가서 이런 거 버프 싹 받아가지고 하루를 보내면 되겠죠. 어느 정도 스킵이 있겠죠? 아, 있네, 있네. 그래. 아, 그 잘했다, 이거. 도달 웨이브 기준으로 열 칸만 내려간다. 그러면 나중에 삼백까지 하면은 이백구십부터 삼백까지만. 이게 맞지. 잘해놨네요. 그 랭킹 한번 보겠습니다. 랭킹 보면은 레벨, 와, 백팔십일까지 있고요. 스탯별로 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약간 경험치 개념이거든요, 사실. 어, 많이 할수록 늘어나니까 일 등은 이백육십육, 전 사십칠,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똑같이 가지 않아요? 그래. 레벨 투지님, 인트 투지님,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지금 경험치 복구가 떠 있죠? 경험치 복구를 보니까 복구. 마피아 길드는 무료 복구 불가능하다. 백 뭐를 내야 된대요. 무료 복구 빵이고 복구한다고 하면은 없습니다. 제가 마피아 길드 한다고 무복도 안 되는데 버프를 먹어야지. Cut in line skill book 삼백사십오만. 저 지금 이십이만. 길드 잘못 들었다. 예. 이거 Cut in line. 근데 너무 좋아요. 솔직히 너무 좋지 않아요? 경험치 오십 퍼센트에다가 드랍률이 있어가지고, 아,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유료로 결제하는 느낌 아닐까요? 경험치 버프, 드랍률 버프 이런 거를 받고 죽으면은 재화로 복구를 해야 되니까 사실 요거를 위해서, 버프를 위해서 요거를 조금 내면서 살 수도 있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 포션 상점 또 안에 있어요? 애들? 야, 포션 상인을 왜 안에 넣어놨어? 예, 피오트 상점이요.
뭐 때문에 온 거야?
네, 이렇게 포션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나갈 때는 나가기. 그냥 밖에 세워놓지. 그리고 장비 상점, 무기 상인 있고요. 방어구 상인 이렇게. 이거 보면은 일러스트랑 게임 분위기랑 좀 안 맞는 감이 있어요. 그죠? 다른 게임 같아. 어디서 퍼왔나 싶을 정도로 좀 다르긴 한데, 아, 그래도 어느 정도 게임의 퀄리티를 좋아 보이게 해주는 효과는 가져가는 것 같아요. <laughs> 어, 현실은 이렇지만 어, 엔피씨 요거는 잘 넣어놨다. 그래서 실제로 홍보를 할 때도 이 엔피씨들 일러스트로 홍보를 조금 많이 하더라고요. 클랜도 있어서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추억은 방울방울. 그래, 이게 클 거예요 사실.
이게 피씨로 메틴을 하셨던 분들은 또 그 추억이 있어서 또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있고요. 물론 실망은 좀 하겠죠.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재밌었다 하는 점은 아이템북, 요게 수집을 할 때 스트레스가 없다는 거, 강화 수치가 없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없이 진행할 수 있던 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몬스터북, 여기도 보시면은 몬스터를 잡을 때 처치수가 정해져 있어요. 딱 요 정도 잡으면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게 확률로 떨어진 개념이 아니라 딱 수치화가 돼 있어서 요런 것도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실 몬스터 수집은 있는 게임이 많은데 이게 뭐 영혼이 확률로 떨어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몇 마리 잡으면 끝! 이런 식이니까 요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목표가 정확하죠? 누구는 운이 있어서 금방 하고 누구는 운이 없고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좋았던 것 같다. 네, 일단 저는 메틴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름의 재밌는 포인트가 있었지만 어떤 게임을 해도 재밌어요. 근데 이 게임을 하면서 메틴만의 어떤 매력을 잘 발견을 못해서 혹시나 예, 관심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메틴과 밀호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